안녕하세요, 이겨울입니다. 오늘은 제 가슴속에 묻어둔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많이 접하는 댓글들이 강원랜드 카지노를 탓하고 욕하고 국가의 도박산업에 대해서 지적을 많이 하십니다. 당연한 얘기고 맞는 말입니다. 저는 그런 댓글들을 보면서 한편으로 드는 생각이, 카지노로 인해서 돈을 잃고 삶이 망가지는 사람들, 과연 카지노가 문제일까요? 아니면 내가 문제일까요? 이런 질문들을 자주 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카지노가 문제라고 생각했고, 카지노를 만든 이 김대중 정부, 그리고 박지원 문화관광부 장관이었나요? 그 두 사람을 엄청 원망하고 미워했습니다. 제가 심지어 존경하는 대통령이었는데도 정말 김대중 대통령이 카지노를 만든 것은 최악의 정책이었다라고 원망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원망을 하고 욕을 하면서도 카지노를 제가 계속 다니고 있어요. 참 아이러니하죠. 칠월 일일부터 어, 강원랜드 카지노가 오 년이 경과된 출입정지, 본인이 스스로 출입정지를 해지한 사람에 의해서 풀었습니다. 그 조건이 오 년이 경과해야 하고, 그리고 정신의학과 전문의의 소견이 있어야 된다라는 좀 까다로운 구비 조건이 있었지만, 어쨌든 음, 영구적으로 카지노를 안 다니겠다라고 본인이 스스로 출입정지를 신청했지만, 또 지금 뭐 출입정지를 해제해라, 출입을, 출입정지를 풀어라라는 많은 민원들이 있었잖아요. 물밑에서 끊임없이 얘기가 나왔던 출입정지자들을 해제할 것이다 라는 게 일정 정도 조건을 전제로 하는 거였지만, 출입정지를 해제한 것은 좀 놀라운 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부에서는 그 혜택을 받게 되는 사람들한테는 매우 반가운 소식이겠지만, 또 한편에서는 그렇게 출입정지를 풀어주면 그 사람들 삶은 또 어쩌란 말이냐, 왜 풀어주느냐라고 원망을 하거나 지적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참 입장에 따라서 누군 좋다고 하고, 누군 나쁘다고 하고, 누군 잘했다고 하고, 누구는 해서는 안 된다고 하고 의견이 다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에, 문제를 인식하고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의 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하자면요.
제가 카지노를 다닌 지 이십 년이 넘었는데 저는 사실 어, 제 에세이 책에서도 밝혔듯이 카지노 때문에 어, 정말 열심히 살아왔고 공들였던 내 삶의 에, 이력들을 밑바닥까지 내려가서 참 암울하게 거지 같은 인생을 산 적이 있습니다. 카지노가 처음 생길 때는 사북 고안 탄광 지역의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카지노가 생겼고, 그리고 음지에서 불법으로 자행되고 있는 불법 도박을 조금 더 양성화시켜보자, 카지노 문화사업을 육성해보겠다라는 취지도 있었고, 그런 거창한 타이틀 뒤에는 한편으로 국민들을 도박에 빠지게 할 거냐, 도박 중독자를 양산할 거냐, 카지노 때문에 미국이나 마카오 예를 들면서 카지노 때문에 파산하고 자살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생겨나겠느냐라는 반대 의견도 있었지만, 또 실제로 강원랜드 카지노 때문에 많이 죽고 또 많이 파산하고 많이들 거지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지노가 여전히 운영되고 있는데, 재밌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 오천만 명 중에 카지노를 다니는 사람이 많을까요? 카지노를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이 많을까요? 카지노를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이 더 많고, 또 관광이나 여행 삼아 한두 번 가봤지만, 호기심 삼아 가보긴 했지만 그 이후에 카지노에 다시 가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다라는 사실, 좀 재밌지 않습니까? 제가 경마장이라는 곳을 이십오 년 전에 제가 그때 강남에 있던 출판사에 다니고 있었는데요. 그때 그 저희 직원들이 주말에 한 이십 명 정도 다 같이 경마장에 갔었습니다. 과천의 경마장. 그때 처음 과천의 경마장을 가봤었는데, 그리고 실제로 뭐, 뭐, 천 원짜리, 뭐, 이천 원짜리 이런 식으로 잘은 모르지만 아는 분은 따라서 베팅도 해봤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막 열같이 환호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 저는 재미삼아 호기심삼아 한번 해봤지만 그다지 그 경마 게임에 관심이 가지 않더라고요. 일단은 달리는 말에 내가 누가 일 등 할 것인지 맞히는 게 그렇게 끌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경마장에는 아직까지도 다시 가본 적이 없고, 그리고 경마 게임에 관심을 가져보지도 않았고, 또 심지어 <laughs> 강원랜드 카지노 안에 경마 슬롯머신이 있잖아요. 저는 그 게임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거는 내가 경마도 사실은 카지노만큼 많은 도박 중독자를 양산해냈고 또 경마 때문에 정말로 자살하신 분도 많고 또 경마 기수 매수하여 승률 조작하고 이런 사건들 많았잖아요. 그럼에도 어, 경마 자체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러거나 말거나 몇 명이나 죽었거나 도박으로 누군가가 파산했거나 누군가가 망가졌거나 이런 얘기에 크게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 관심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카지노는 저한테는 좀 달랐습니다. 너무 재밌더라고요. 제가 카지노를 재밌어하는 요소가 몇 가지가 있는데 아마 대부분 저랑 같은 생각이실 것 같아요. 첫째로는 제가 직접 게임을 합니다. 내가 선수입니다. 내 돈을 걸고 내가 직접 블랙잭을 하고 내가 직접 다이사이 베팅을 하고 또 내가 직접 슬롯머신 버튼을 누릅니다. 직접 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승부가 있잖아요. 돈을 따고 잃고 하는 승부가 있기 때문에 또 그만큼 재밌는 게 어디 있습니까? 당장 돈이 오고 가는데. 그리고 게임에서 이기면 너무 좋고 너무 기쁘고 환희가 있어요. 물론 더 많은 날을, 더 많은 시간을 이기는 것보다는 졌습니다. 열 번 중에 한두 번은 이기고 여덟, 아홉 번은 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돈을 잃었고 빚더미에 앉았고 파산 지경에 이르렀고 그 속에서 좌절하고 상처받고 절망으로 얼룩진 시간들을 한참 동안을 보냈습니다. 사북 고한에 가면 정말 눈물 젖은 추억의 장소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 고한에서 카지노로 올라가는 길에 보면 아치형 입구가 있고 그 주변에 전당포가 있어요. 지금은 이십 년이 지나서 이름이 전당포 이름이 다 바뀌었지만 제가 카지노에 다니면서 처음으로 이용해본 전당포가 바로 그 아치형 터널이 있는 그 전당포였습니다. 그때 제가 손목에 차고 있던 시계가 까르띠에 삼백오십만 원짜리 시계였는데 요 시계는 제가 아이티 회사를 창업할 때 저희 가족들이 창업 선물로 해줬던 시계였습니다. 의미가 담긴 뜻깊은 선물이었는데 카지노에서 돈을 잃고 오링이 됐을 때 그 시계를 전당포에 가져갔습니다. 삼백오십만 원짜리 시계여서 뭐 이백만 원은 주겠지 했는데 백이십만 원밖에 안 쳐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시 찾을 거다. 저는 파는 거 아니다. 다음에 다시 찾으러 올 테니까 돈을 좀 더 쳐달라. 뭐 백오십 정도는 달라. 이렇게 제가 흥정을 했었습니다. <laughs> 지금 생각하면 미쳤죠. 어, 시계를 맡기고 돈을 빌렸는데 그때 이자가 십 일에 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백이십만 원을 빌려서 십 일에 십이만 원 이자. 만약에 십 일 있다가 안 찾으면 또 십이만 원, 또 십이만 원. 그래서 한 달 동안 안 찾아가면 이자만 삼십육만 원입니다. <laughs> 그 시계도 한 두 번 정도 맡겼다가 찾고 맡겼다가 찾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못 찾았어요. 두 번째는 또 전당포인데 자동차를 맡겼습니다. 그때 타고 다니던 차가 에스엠 파이브였는데요. 이 차도 게임하다가 오링이 나면 돈을 빌리기 위해서 맡겼습니다. 뽑은 지 얼마 되지 않는 차였는데 그때 뭐 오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정도 빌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백만 원을 빌려서 차를 맡기고 돈을 빌려서, 그때 당시에는 제가 한참 다이사이 게임에 빠져 있을 때였는데 돈을 빌려서 게임을 하고, 그리고 돈을 못 따서 차를 찾지 못하고 사북 기차역에서 기차를 타고 서울에 올라가면서 아, 너무 서글프더라고요. 참 제가 미쳤구나, 너무 한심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한 번으로 끝난 게 아니고 다음에 오백만 원을 만들어서 차를 찾으러 가야지 하면서 차를 찾기 전에 게임부터 합니다. 좀 돈을 따서 차를 찾으면 되지. 차를 찾는 걸 미룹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겠습니까? 돈을 땄으면 차를 찾았겠지만 못 땄어요. 오히려 차를 찾으려고 준비해 간 돈을 다 잃습니다. 그 차를 못 찾고 빈손으로 다시 기차를 타고 집에 옵니다. 아, 그때 가졌던 자괴감이란 참. 그런데 그걸로 끝나야 되는데 또 돈이 마련돼서 차를 찾으러 가야지 하면서 차는 찾지 않고 게임부터 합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미친 짓이죠. 너무 한심하죠. 아, 내 모습이지만 정말 부끄럽습니다. 그런 세월들이 많았어요. 도박에 빠지면 아무것도 안 보인단 말이 맞습니다. 앞뒤 생각을 안 합니다. 그저 도박을 해서 돈을 딸 생각 뿐입니다. 그런 경험이 한 번 좌절되고 두 번 좌절되고 세 번 좌절되면 정신을 차려야 되잖아요. 그때는 안 되더라고요. 조절이 안 되고 멈춤이 안 되더라고요. 돈만 생기면 카지노에 갈 생각, 돈이 생기면 꼭 딸 것 같은 착각. 그렇게 보낸 세월이 한 삼, 사 년 아주 심하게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음, 도박 때문에 일어난 에피소드는 많아요. 제가 그때 아이티 쪽에 회사를 창업을 하고 그때 차린 회사가 법인 회사였는데 직원도 일곱 명, 여덟 명, 아홉 명까지 있었고요. 그때 법인카드를 제가 갖고 있었는데 제가 사장이기 때문에 법인카드는 제 마음대로 쓰는 줄 알았습니다. 그때. 그래서 강원랜드 카지노 와서 법인카드로 뷔페도 먹고 식사도 하고, 그리고 가져간 돈이 올인됐을 때 심지어 카드깡도 했습니다. 그때 카드깡 할 때 그 업자가 그 사북에 어느 금은방에 데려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삼백만 원어치의 금을 사가지고 음, 다시 되파는 식으로 뭐 그런 카드깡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회사에서 발칵 뒤집어졌어요. 법인카드이기 때문에 회사에서도 이 경리를 담당하는 직원이 알잖아요. 아니, 강원랜드에 가서 뭐 하신 거예요? 왜 금을 사신 거예요? 삼백만 원어치나? 진짜 금 산 거 맞아요? 이거 카드깡 하신 거 아니에요? 라고 막 다그쳐서 어쩔 수 없이 그랬다라고 실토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난리 났죠. 뭐 사장이 카지노에 가서 돈 다 잃고 회사 법인카드로 카드깡도 해서 이래가지고 되겠느냐. 뭐 아무튼 그때 난리 한번 났었습니다. 그랬던 경험도 있고, 뭐 그 이후에 카지노를 계속 다니다 보니 또 돈은 계속 잃다 보니 사금융도 쓰게 되고 카지노에서 불법 사채업자들의 돈도 많이 쓰고 그렇게 보냈던 얼룩진 삶들이 제겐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랬던 것처럼 그 당시 카지노에 다녔던 많은 사람들이 저와 같은 생활을 했었을 겁니다. 다는 아니겠지만. 제 유튜브를 보면서 일부 댓글에는 그런 글들이 있어요. 강원랜드 홍보하냐, 강원랜드 광고하냐, 사람들 카지노 다니냐고 부추기느냐, 왜 도박을 조장하느냐, 이런 그 댓글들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강원랜드 카지노를 좋은 모습, 나쁜 모습, 사실 나쁜 모습이 더 많잖아요. 좋은 경험보다 잭팟을 잡은 돈을 땄던 이런 좋은 경험보다 돈을 잃고 망가지고 사기당하고 그리고 빚더미에 쌓여서 거지가 되고 이런 나쁜 경험들이 더 많잖아요. 이런저런 경험들을 실제로 있었던 일들을 되도록이면 경험한 당사자의 입에서 이야기를 해줌으로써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이런 좋은 점도 있지만 이런 나쁜 점이 더 많은 곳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강원랜드 카지노, 이 카지노 게임이 예, 국가에서 하는 사행산업이고 합법적인 곳이지만 엄연히 도박이라는 그림자는 지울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레저나 놀이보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도박으로 게임을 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알고 가시라. 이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저런 상황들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라 라는 경험의 공유, 그 목적이 가장 큽니다. 제가 살아왔고 겪어왔던 경험들이 너무 비참해서 지금도 이제 카지노에 막 다니기 시작했거나 이제 카지노에 다닌 지 일, 이 년밖에 안 됐거나 이런 분들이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들, 이런 것들을 음, 공유하자는 차원이고요. 그리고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제가 강원랜드 카지노를 다니면서 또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그런데 제가 제일 부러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슈퍼메가 십억 잭팟, 뭐 다이아몬드 찬스 삼억 잭팟, 아니면 쓰리카드 로티 천만 원? 아니요. 이런 잭팟을 잡은 분이 부러운 게 아니고 제가 정말 부러워하는 사람은 그 인터뷰에서도 몇 번 소개가 됐던 분인데 이 잡수다 앱을 운영하시는 땡원장님이라고 있으시잖아요. 저는 이분을 몇 번 많이 만나봤는데 땡원장님이 실제로는 부자세요. 돈도 많으시고 경제적인 여유도 있으세요. 어, 따로 음, 자기 모텔도 운영을 하고 계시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전혀 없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 인터뷰에서도 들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분은 카지노에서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돈을 안 쓰세요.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정도만 게임을 하십니다. 이분이 지갑에 돈이 없어서 통장에 돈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냥 이 정도까지 놀고 그래서 운이 좋거나 아니면 자기가 생각했던 전략대로 게임이 잘 풀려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따면 또 그걸로 윈컷 마무리를 하고 게임을 접습니다. 게임이 안 풀리고 돈을 잃는 날에도 저 같은 경우는 내 통장에 돈이 있으면 백만 원 잃으면 또 백만 원 꺼내오고 또 백만 원 잃으면 이백만 원 꺼내오고 계속 돈을 씁니다. 그런데 그분 같은 경우는 통장에 돈이 있어도 아, 오늘은 재수가 없네. 아, 오늘은 게임이 안 풀리네. 아, 오늘은 나랑 안 맞네. 이러시면서 오십만 원을 잃거나 몇십만 원 잃거나 이러면서 게임을 접어요. 어, 저는 그 모습을 한 번 본 게 아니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봤거든요.
그런 절제와 자제력. 음, 그리고 다른 분의 이야기지만, 음, 제가 카지노에 다니면서 참 빚도 많이 생겼고 대출이란 대출은 다 받아봤고 있는 것도 없는 거 다 팔아서 게임도 해봤다라고 그 제 경험담을 얘기했더니 어떤 분이 아니 카지노에 다니는데 왜 빚져가면서까지 게임을 해요? 왜 대출까지 받아가면서 게임을 해요? 라고 저한테 두 눈 동그랗게 뜨면서 반문하신 분이 계십니다. 아니 재밌자고 하는 게임, 내가 백만 원이면 백만 원, 뭐 이백이면 이백, 삼백이면 삼백, 그거 다 쓰면 그만둬야지 뭘, 아니 빚을 지고 대출을 받아가면서 게임을 하냐고. 그렇게 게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라고 오히려 저한테 묻습니다. 그 저는 오히려 아니 카지노에 다니면서 게임을 한두 번 하는 게 아니고 일 년, 이 년 다니면서 빚을 안 지고 게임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라고 저는, 저는 오히려 제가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저보고 아, 그건 도박이죠. 이 카지노는 도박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내가 골프장 가서 돈 써도 그 정도 쓰고 내가 해외여행 가도 그 정도 돈을 쓰는데 그렇게 해외여행에서 돈을 쓰듯이 골프장 가서 뭐 라운딩 하듯이 그렇게 놀아야 됩니다. 카지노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아, 그때 제가 느꼈던 이 열등감, 자괴감이라는 거는 음, 내가 굉장히 뭔가 잘못됐구나, 나한테 굉장히 문제가 있구나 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줬던 사례이고요. 그래서, 어, 그 이후부터 저는 계속 저한테 질문을 합니다. 도박을 조장하고 많은 돈을 잃게 만드는 강원랜드 카지노가 문제인가? 아니면 그런 걸 알면서 여전히 돈을 따겠다고 오늘도 가고 내일도 가고 모레도 가고 계속 다니는 내가 문제인가? 결국은 내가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카지노가 그렇게 나쁜 곳이고 그렇게 돈을 많이 잃은 곳이면 안 가야 되고요. 안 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나는 뭐 나 열심히 일했고 뭐 모처럼 뜻하지 않은 돈도 생겼으니 나는 이번에 일주일 동안 카지노에 가서 한 오백만 원 정도는 쓰고 와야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카지노가 좋은 곳이겠죠. 재미있는 놀이터겠죠. 근데 또 그렇게 게임하다 보니 오, 천만 원짜리 잭팟도 잡고 뭐 일억짜리 잭팟도 잡고 그러면 정말 뭐 환상이겠지만, 그래서 저는 음, 늘 저를 컨트롤하기를, 이번에 백만 원만 갖고 가면 혹은 이백만 원 갖고 가게 되면 되도록이면 그 돈 갖고 오래오래 재밌게 놀자. 따면 thank you, 잃으면 당연한 결과, 이렇게 스스로를 계속 컨트롤합니다. 뭐 그럼에도 저도 사람이고 그동안에 잃었던 경험들이 많은 사람이라서 막상 또 객장에 가서 게임을 하면 욕심이 생겨요. 오십을 따면 백 따고 싶다, 백을 따면 아, 이백 따고 싶다, 이런 욕심이 생기지만 늘 수시로 저를 점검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아직도 계속 경마장을 탓하고 카지노를 탓하면서 게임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판단도 내 몫이지만 결과에 대한 책임도 내 탓이고 내 몫이다. 내가 책임질 수 있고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만 카지노를 즐기자 라고 행동할 수 있는 사람입니까? 어, 내일이 칠월 삼일 수요일인데요. 저는 내일 카지노에 갑니다. 어, 칠월 달에 첫 출정이고 지금 한 달 만에 가는 일정입니다. 칠월 삼일 수요일 날, 칠월 사일 목요일 날 이틀 동안은 있을 생각이고, 제가 이번에 가져간 돈은 딱 백만 원 준비했습니다. 어, 남편한테도 내가 이 돈만 쓰겠다, 이 돈만 놀고 올게 라고 약속을 했는데, 어, 운 좋게 게임이 잘 되거나 뭐 운 좋은 일이 생겨서 이 돈이 조금 늘어나면, 어, 이틀이 삼 일이 될 수도 있고 사 일 동안 뭐 놀 수 있겠지만, 혹시 불행하게 게임이 안 풀리거나 운이 없어서 돈을 잃게 되면 하루 만에 돌아올 수도 <laughs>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준비한 시드머니는 딱 백만 원까지만 해서 칠월 달에 강원랜드 카지노에 가서 하루 혹은 이틀 혹은 삼 일 혹은 사 일, 그거는 시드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지만 내일 어쨌든 저는 카지노에 갑니다.